하루에도 수십 번씩 걸려오는 스팸 전화나 문자 짜증나시죠? 일일이 대화 삭제, 수신거부 처리해보지만 번거로운 게 사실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전화권유 판매에 대해 직접 수신거부를 등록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등록해보고 여러분에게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옆에 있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검색창에 두낫콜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럼 두낫콜 홈페이지 주소가 뜨는데요. 지오 점 케이알로 끝나니 정부 관련 사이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안심하고 주소를 클릭합니다. 홈페이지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소비자 항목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바로 아래에 세 가지 항목이 뜹니다. 이 중에서 수신거부 등록을 클릭합니다. 수신거부 등록 안내 화면이 보입니다. 전화 권유 판매 수신거부 등록이란 전화 권유 판매 사업자가 전화 권유 판매 영업을 하기 전 본 시스템에 수신거부 의사를 등록한 휴대전화번호를 사업자의 영업 대상 목록에서 제외시킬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라고 소개합니다. 화면 맨 아래에 있는 수신거부 등록 신청을 눌러줍니다. 그럼 약관 동의 화면이 나오는데요. 필수 동의 항목 두 군데에 체크 표시를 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동의 화면이 나오는데요. 동의합니다 칸에 체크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본인 인증 과정을 거치는데요. 아래 칸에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적고 인증 문자 발송을 클릭합니다. 휴대폰으로 인증 문자가 오면 그 숫자를 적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인증 과정이 끝나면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라는 안내와 함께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이 끝나면 화면 맨 위에 있는 항목들을 통해 수신거부 조회 및 수정, 해명 요청, 신고 등록, 결과 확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수신거부 조회 및 수정 페이지에서는 현재 국내의 전화, 권유 판매 사업자로 등록된 업체와 소속, 상호명, 사업자 등록번호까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까지 삼천칠백칠십일 개 전화 권유 판매 사업자가 등록되어 있네요. 만약 수신거부 등록 후에도 사업자로 등록된 사업자가 전화로 판매를 권유할 경우 위반 업체에 대한 해명과 신고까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두낫콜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서비스하며 전화 권유 판매에 대한 수신거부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만약 대출 권유나 보험 등 금융회사에서 스팸 전화나 문자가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에는 금융감독원에서 서비스하는 두낫콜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직접 신청해 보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연락중지 청구 시스템이라고 적습니다. 그럼 사이트 주소가 나오는데요. 금융권 연락중지 청구권 두낫콜 사이트를 클릭합니다. 금융권의 영업 목적 전화나 문자를 편리하게 거절 등록할 수 있다고 안내 화면이 나오네요. 화면 상단에 있는 두낫콜 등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등록 방법 안내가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등록 방법은 앞에서 했던 공정거래위원회 두낫콜 등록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왼쪽에 있는 메뉴 항목 중에서 등록을 눌러줍니다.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제공 동의칸에 모두 체크 표시를 해주고 휴대전화 인증을 눌러줍니다. 본인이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해주시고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저는 문자로 인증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등록 신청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차단을 신청하고자 하는 금융회사를 선택하신 후 등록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화와 문자 둘 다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래에 있는 금융회사들 중에서 저축은행에서 걸려오는 대출 전화와 문자를 차단할 수 있게 등록해 보겠습니다. 저축은행을 클릭하면 수많은 저축은행 리스트가 나열됩니다. 등록 유형의 전화, 문자 둘 다 체크를 하고 저축은행 전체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저축은행들로부터 걸려오는 전화와 문자 둘 다를 차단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신청을 눌러주면 끝입니다. 제대로 차단 등록되어 있는지 왼쪽에 있는 신청 내역 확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필요에 따라 금융회사를 선택하시고 차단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전화 권유 판매 사업자나 저축은행들로부터 지긋지긋한 대출 전화나 문자가 오지 않겠네요. 불법적인 스팸 전화까지는 원천 차단하기는 어렵겠지만 간단한 방법으로 금융권과 함께 수없이 걸려오는 스팸 전화 중 상당 부분은 차단할 수 있는 효과가 있으니 신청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상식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